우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말씀 드릴 거예요. 우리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랑 멋지고 큰 소리로 읽어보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저번 주 말씀 기억하는 친구 있어요? 저번 주에 우리 어떤 말씀 들었나? 기억나요? 예수님께서 어, 어, 이야, 이야, 진짜 대단하다. 저번 주 말씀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번 주에 우리 짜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일을 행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을 때 사람들이 호산나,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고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지? 예수님이 지금 왜 화가 났다고 말, 어제 저번 주에 뭐라고 얘기했죠? 왜 화가 나셨지요? 어? 교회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막 사고 팔고, 그런데 이거 왜 안 되는 거였지? 예배 드리는 데서 나 부자 될 거야. 교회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이런 마음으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을 혼내셨어요. 교회를 깨끗하게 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짜잔, 동전 두 개, 두 렙돈 동전 두 개를 드린, 하나님께 드린 여인을 예수님이 칭찬하셨다고 했지요. 하나님, 저는 지금 동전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제가 가진 전부예요. 그런데 이걸 하나님한테 드리고 싶어요 하고 하나님한테 드린 이 여인을 예수님이 칭찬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하셨지요? 짜잔! 어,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많이 아프실 걸 제가 알아요. 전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한테 좋은 향기가 나는 기름을 아낌없이 부은 여인을 칭찬하시고 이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알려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마지막 날에 예수님 뭐 하셨지요?
제자들과 함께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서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하나님, 제가 이 십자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저번 주에 말씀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어서 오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거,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걸 기뻐하면서 사람들이 그날을 기억하는 것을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해서 저번 주엔 종려주일 예배 드렸고, 종려주일이 끝나고 그 다음 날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돼서 우리 누구 생각 많이 하기로 했었지요? 응? <clears throat> 누구 생각 많이 하기로 했어요? 몇 번 했어요? 백 번! 이천 번! 오백구십구 번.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전도사님도 예수님 생각 많이 하려고 노력했어요. 전도사님, 저 밥 먹을 때 예수님 생각했어요. 밥 먹을 때 예수님 생각했어요. 친구 손 번쩍 들어보세요. 그래서 기도하고 먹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전도사님, 저는 유치원 어린이집 버스에서 생각했어요. 이야, 멋지다. 버스 걸어가면서 생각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설마 이럴 때 생각하진 않았겠지. 저 엄마랑 마트 갈 때도 생각했어요. 진짜 저 맞네. 마트 갈 때 예수님 생각이 왜 났어요? 어, 왜 났어? 아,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생각이 났구나. 그럼 진짜 이때는 안 했을 거야. 이때는 잠잘 때? 아니, 화장실에서 말이야. 화장실에서 어, 배가 아파서 화장실 갔어. 어, 응가 쌀 때도 저 예수님 생각했어요. 어, 진짜? 정말로? 우리 친구들 응가 쌀 때도 예수님 생각했어요? 그럼 예수님 응가 잘 싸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예수님 저 변비 안 걸리고 응가 바나나똥 예쁘게 싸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asps> 어, 바나나똥 쌌어요. 이번 주도 바나나똥 싸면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생각하면 좋겠어요. 자, 이번 주는 전도사님도 하얀색 옷, 선생님들도 하얀색 옷, 친구들도 하얀색 옷. 우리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새기면서 하얀색 옷을 입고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깨끗하게 죽으시고 난 다음에 일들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전도사님이랑 들어볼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됐지요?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난 다음에 큰 돌 무덤에 다 죽은 예수님께서 큰 돌무덤에 들어가셨어요. 예수님이 계시던 그 시대에 그 나라 사람들은 사람이 깨끄닥 하고 죽으면 큰 돌무덤 안에다 죽은 사람을 넣어놓고 쾅! 큰 돌로 만든 문을 닫아두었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자 사람들이 예수님도 큰 돌무덤에 넣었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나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을 때 새벽에 짜잔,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 이름이 둘 다 마리아야. 이 두 명의 두 명의 여자가 어, 예수님 잘 계실까? 예수님 너무너무 보고 싶어. 예수님이 근데 이제 죽으셔서 우린 다신 예수님 만나지 못하잖아. 너무너무 슬퍼하는 마음에 우리 예수님 무덤에라도 한번 가볼까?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예수님 무덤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무덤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 있었냐면 짜잔, 쾅! 천사가 와서 어? 어? 이상하네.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오, 예수님 어디 가셨지? 어, 부활하셨어요. 천사가 돌무덤을 열었고 예수님이 그 안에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그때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에 왔어요. 천사를 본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너무 무서웠어요. 아니, 천사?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기쁜 마음이 들었어. 어? 무덤에 아무도 없잖아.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에게 천사가 얘기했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약속하셨잖아요. 자, 와서 보세요. 무덤이 텅텅 비었잖아요.
어, 그런가? 천사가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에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빨리 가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빨리빨리 알려주세요. 알겠어요, 천사님. 저희 지금 갈게요. 막 시장에 가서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뭐라고요? 에휴, 말도 안 돼. 아니라니까요. 제가 지금 돌무덤에 텅텅 빈 걸 보고 왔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사람들한테 다 알려주고 다녔어요. 그때 예수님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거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그치요? 어, 그런데 부활이 뭐지? 부활이 뭘까요? 자, 어, 맞아요, 맞아요. 다시 살아난 것을 엄마 아빠는 부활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살아난 거를 부활이라고 얘기해. 그런데 이 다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뻐하고 우리가 예배하는 날을 부활절이라고 해, 얘기해요. 전세 따라 해볼까요? 부활절. 어, 목소리가 다 어디 갔지? 부활절. 깜짝이야. 다시 부활절. 어, 부활절, 부활주일 이렇게 얘기해요. 이때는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걸 기뻐해요. 감사해요 하고 고백하며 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부활절 됐을 때 해야 할 일들이 있어. 첫 번째, 예수님 감사해요. 다시 살아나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부활의 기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한테 가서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라고 얘기하지만, 어, 전도사님, 저 주변에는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요. 저는 직접 찾아가기 어려운데 어떡하죠? 걱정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은 누구든지 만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엄마한테 가서도 엄마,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아빠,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들, 친구들 만나면 예수님 살아나셨대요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유치부 친구들 할 수 있어요? 그럼 해보자. 전도사님이랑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해보는 거예요. 시작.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어? 안 하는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시작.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와, 멋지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랑 똑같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 전사님한테 얘기, 전사님이 얘기해 줄 거야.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친구들이랑 함께 나누려면 전도사님을 도와줄 친구 한 명이 필요해요. 어, 희율이가 제일 먼저 손 들었네. 자, 희율이, 희율이 나와주세요. 희율이가 손을 제일 먼저 번쩍 들었어. 어, 그냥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희율이 한번 나와줄래요? 전사님 도와줄래요? 자자, 희율이 그냥 나오셔도 돼요. 응. 안 되겠어요? 양말 신고 나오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기다려줄까요? 근데 자, 양말 선생님 좀만 도와주세요. 양말을 꽁꽁 묶었어요. <laughs> 어, 희율이가 양말 신고 나오고 싶대요. 전도사님이 얘들아 너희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딱 두 가지, 우리가 부활절을 보내면서 꼭 기억해야 되는 두 가지를 전도사님이 지금 얘기해 주려고 그래. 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 그래야 복된 부활주일을 보낼 수 있어. 자, 희율이 멋지게 친구들 보고 앞에 서주세요. 자, 우리 사영의 말씀 친구 들은 친구들은 잘 알 수 있어요. 그렇지요? 우리 친구들, 자, 이 하얀 색깔은 무엇을 나타낸다고 했었지? 어? 어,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우리 노란 색깔은 무엇을 나타냈었지? 어, 그럼 검정 색깔은? 빨강 색깔은? 흰 색깔은? 초록 색깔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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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이렇게 다 기억하고 있지? 자, 잘 보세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만드셨을 때는 이렇게 우리가 마음이 우리 희윤이 옷처럼, 희율이 옷처럼 이렇게 하얬어. 하나님이랑 가까이 지낼 수 있게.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우리 마음이 무슨 색깔이 되었지? 자, 이렇게 됐지. 검은색이 되었지. 그렇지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과 같이 말씀드렸어요. 이 검은 죄로 가득한 마음을 없애려면 딱 한 가지 방법이 필요하다고 했어. 뭐였지요? 보혈! 누구의 보혈? 누가 우리한테 누가 필요해? 맞아요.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해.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에게 딱 이렇게 있으면 우리 마음은 다시 어떻게 된다고 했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우리 희율이한테 검정 색깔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깨끗한 마음이 되어서 이 사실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천국 갈 수 있게 된 거야. 우리 친구들, 우리가 부활주일 보낼 때 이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 희율이 감사해요. 자, 차렷 인사하고 들어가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해요. 도와줘서. 우리가 이걸 잊어먹으면 안 돼.
하얀색 우리 마음이 죄로 까맣게 됐어요. 이걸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 그렇지. 우리가 이거를 잊어먹지 않아야 돼. 그런데 예수님이 깨끗하게 죽기만 하고 끝나셨나요? 다시 어떻게 하셨지요? 어떻게 하셨어요? 살아나셨어요. 두 번째, 이게 바로 기억할 거야. 예수님은 깨끗하게 하고 죽으시기만, 죽으시기만 한 게 아니고 다시 살아나신 것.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는 한 주를 보내야 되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이 말을 잘 외쳐야 된다. 이번 주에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말을 자주자주 해야 돼. 한번 해볼까? 시작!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렇게 하자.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이렇게 하자. 시작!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아, 그럼 이번엔 대결이다. 나랑 유치부 친구들이랑 전도사님이 진짜 엄청 큰 목소리로 할 거야. 우리 친구들도. 대결! 자, 목, 목 푸세요. 우리 친구들. <clears throat> 아, 아, 자, 목 푸세요. 자, 전도사님 이길 수 있나 없나? 나는 마이크가 있지롱. 전도사님 이길 수 있나 없나 보자. 자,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전도사님 진짜 크게 할 거예요. 알겠지요? 자, 자, 준비. 시작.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아, 좀만 봐줘. 다시. 좀. 아, 좀만 봐줘. 다시 시작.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요만큼만 봐줘. 다시 마지막. 잠깐 기다려보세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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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자, 숨을. 자, 좀만 봐줘. 알겠지? 어, 이상하다. 나 마이크 했는데. 아, 진짜 이상하네. 자, 자, 마지막이에요. 자, 시작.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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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으, 전도사님 졌어, 졌어. 아, 안 되겠다. 전도사님 이번 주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전도사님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할머니한테도 전화하고 할아버지한테도 전화하고 친구한테 전화하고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우리 친구들 지금 멋지게 한 것처럼, 어, 멋지게 한 것처럼, 멋지게 한 것처럼 이번 주 한 주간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라고 말 많이 하고 고백 많이 하는 한 주 되세요. 알겠지요? 다음 주에 몇 번 했는지 전사님 물어볼 거예요. 알겠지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하지요? 무릎을 저번 주에 진짜 잘했죠? 감고 두 손을. 어? 안 된 친구가 있네. 다시 무릎을, 두 손을, 두 눈을.
꿇고 감고
자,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다시 부활하신 것을 제가 믿어요.
제가 믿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한 주 보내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 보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